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우리 애국단체들은 애국 안보, 국가의 생존을 위해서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닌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가보안법 사수, 북한 핵 반대 및 폐기, 천안함 연평도 포격에 대한 북한 규탄 등 종북 세력인 통합진보당 해산 촉구 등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했고 많은 집회와 시위, 기자회견 등을 통해서 국가안보를 지키는데 선봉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이러한 집회나 시위를 위해서 우리는 여러 번 한국기독교 총연합이라와 공동행사를 통해서 우리 애국단체들은 기독교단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안보적인 사항이 전개될 때마다 함께 하기에는 시간의 촉박성, 협조로서의 의견 조율 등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번 나라사랑기독인연합이 탄생함으로써 평상시부터 우리 애국단체들과 함께 호흡을 하고 생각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대단히 기쁘고, 평상시부터 가족처럼 오손도손 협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마련돼서 앞으로 우리 애국 안보 활동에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으로 확신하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친애하는 기독교인 및 애국단체 동지 여러분, 현재 아까 우리 권영해 장군이 얘기했습니다마는 현재 국내외의 안보 환경은 그 어느 때보다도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북한은 4차 핵실험 이후에 20 내지 38 이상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핵투발 수단인 유도탄 개발에 여러 가지 발달해 오고 있으며, 지난 22일에는 미군 태평양 군사기지인 괌, 하와이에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는 무수단 유도탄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실전 배치 단계에 있으며 국내 정치권은 국가안보에는 안중에도 없고 의원 내각제이니 이원 집행제니 하는 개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에 있어서 대통령 중심제 하에서 대통령 중임제 4년제를 두 번 하는 중임제를 논의하는 것만은 그렇게까지는 이해를 합니다만, 지금 그러지 않아도 국회가 힘이 너무 세가지고서 여기에다가 의원 내각제까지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이원 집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절대 국회의원에 의한 의원 내각제, 이원 집행제 절대로 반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의 서영교 의원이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기자회견을 들었습니다. 자기 친척들을 보좌진을 둬가지고서 <laughs> 문제가 생겼는데 기자회견을 들으니까 이게 관례인지 알고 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사과한다. 사실 이게 관례가 돼 있었어요. 내가 아는 많은 국회의원들도 전부 다 자기 아들, 자기 친척, 자기 동생들을 보좌진을 많이 썼다고. 여러분, 지금 국회의원이 오늘 아침에 신문에도 났더라고. 보좌진이 9명이나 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응? 9명이나 돼가지고 한 사람이 말이야. 그 인건비만 해가지고 보좌진만 해서 인건비만 1년에 4 내지 5억씩 들어간다고. 그게 300명이면 1,500억이래요. 1,500억. 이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의원 내각제를 또 하게 되면 국회의원 수가 늘어나고 또 국회의원들의 권한이 점점 강해지고 말이야. 우리 대한민국이 대통령 중심제라고 하지만 지금 대통령이 힘도 못 쓰고 있어요. 여기에다 의원 내각제를 하면 되겠습니까? 저는 헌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만은 절대로 이거 반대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그리고 탈북 여정원 12명을 공개 법정에 세워서 주장하는 민변 주장, 이런 것이 지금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야당의 중진 내 한 사람이 외국에 나가서 우리 군사주권도 없는 이 전시작전권 전환을 빨리 우리가 찾아와서 군사주권을 찾아야 된다. 이 잘 알지도 못하는데 우리 군대에 대해서는 우리만큼 아는 사람이 없다고. 저는 육군 대령 때 한미 1군단을 창설했고 그 다음에 한미연합사에서 2년 이상을 근무했습니다. 지금 한미연합사에 장교들이 800명이나 되는데 이 중에서 500명이 한국군, 300명이 미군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군사주권, 전시작전권은 미국 사람이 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한미 공동으로 하고 있고, 그래서 연합사 부사령관이 한국군 대장이 그 미군 대장하고 같이 있는 거라고. 다시 얘기해서 군사주권이 없는 게 아니라 한미 간의 공동으로 행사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것을 잘 모르면서 괜히 군사주권이 없다 이러면서 말이지 외국에까지 가서 얘기하고 있다고. 본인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군대에서 40여 년 근무하면서 내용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내용에 현혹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이 어려운 시기에 나라사랑 기독교 연합이 출범함으로써 본인은 큰 힘을 얻게 되었으며, 앞으로 권영해 장군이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행동할 때 우리 같이 행동할 테니까 힘을 합쳐서 우리 대한민국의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함께 힘을 합쳐서 극복해 나가기를 간절히 여러분에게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